안녕하세요. 맘톡의 지민 언니입니다. 오늘은 언니가 땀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기들은 열이 많죠. 그래서 아주 덥지 않아도 아기들은 땀을 뻘뻘 흘리고 땀띠가 많이 생기는데요. 몸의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 땀을 배출하면서 자연스레 몸의 열기를 식히게 돼요. 이때 땀이 나오는 통로인 땀관의 일부가 막혀서 땀이 배출되지 못하고 축적될 경우 두드러기 같은 증상이 나타나거나 심한 경우에는 물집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바로 이 증상이 땀띠입니다. 특히 신생아의 경우 체온 조절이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땀띠가 훨씬 더 많이 생기죠. 자, 땀띠 이렇게 예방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시원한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되도록이면 땀을 흘리지 않게 하는 것이 땀띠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사실 쉽지 않죠. 아기들은 몸에 딱 달라붙는 옷 대신 좀 약간 헐렁한 옷을 입혀서 통풍이 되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땀을 많이 흘린 경우에는 빨리 씻겨서 잘 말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에는 유모차의 쿨시트를 사용하시고요. 기저귀 커버 같은 거는 통풍이 잘 되는 제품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두 번째, 뽀송뽀송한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기저귀를 갈아채운 후에 혹은 샤워하고 이제 물기를 닦은 후에 베이비 파우더를 발라서 뽀송뽀송한 상태를 유지해주는 것은 좋긴 한데요. 이미 땀띠가 나 있는 경우라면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샤워 시에 과도한 비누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거품이 충분히 내시는 게 좋고요. 매번 씻길 때마다 비누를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하루에 여러 번 씻긴다면은 이제 하루에 2번 정도 비누 사용하시고요. 나머지는 그냥 물로 씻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세요. 물을 자주 마시게 하거나 수분이 많은 채소와 과일을 먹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엄마들이 노력을 해도 사실 땀띠는 거의 모든 아이들이 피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땀띠가 생겼다. 그렇다면 이렇게 치료하도록 하세요. 첫 번째, 염증이 심할 경우에는 칼라민 로션을 바르세요. 염증에 진정작용을 해서 열감을 가라앉히고요. 가려움까지 완화됩니다. 두 번째, 가능한 클렌징 제품은 사용을 자제해주세요. 자극이 적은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거나 물로만 씻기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간혹 어른들이 소금물로 씻기면은 가려움이 완화된다고 민감요법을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소금물로 씻기게 되면은 가려움이 더 많이 유발된다고 하니까요. 그냥 물로만 씻겨주세요. 세 번째, 냉찜질이나 오이 마사지를 해주세요. 가려울 때는 긁거나 자극을 주지 않고 냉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찬 오이를 얇게 썰어서 가려운 부위에 붙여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 긁어서 상태가 굉장히 악화가 됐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태열이나 혹은 여름에 열감을 식히기 위해서 수딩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맘톡 엄마들이 추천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아토앤 오투, 아토앤비, 그리고 갓난아기 수딩젤 많이 추천하셨습니다.
자, 이번 여름 땀띠 어떻게 해서든 피해가면 좋지만 만약 피할 수 없다면 말씀드린 생활수칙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맘톡의 지민 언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